네.
아파트 밑에 한번 혹시 걸어서 내려가 보셨나요? 계단이 몇 개 정도 있는지 보셨어요?
제가 세보지는 않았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숫자를 알고 내려가는 거하고 대피하는 시간의 차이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실시간 재난안전정보방송 재난안전 일일구 안전토크 시간입니다. 케이비에스 재난방송 전문위원이신 경광숙 국가화재평가원 비상대응진단팀 전문위원이십니다. 오늘 스튜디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위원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국가화재평가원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먼저 설명해 주시죠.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 연구를 하고 있고요. 또, 또 위험성 평가를 진행하고 또, 어, 화재 폭발이라든지 그런 사고에 대한 거를 예방 차원에서 연구하고 또 거기에 대한 거를 학술적으로 현장에 적용하는 그런 자료를 제공을 해주는 그렇게 전문기관입니다.
아, 재난이 발생할 경우 대응체계를 진단하고 또 이런 사고 예방을 위해서 이렇게 활약을 하시는 어, 그런 역할을 하고 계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위원님, 근데 우리가 지난 화재부터 좀 짚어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십이일 발생한 부천의 호텔 화재.
네.
예. 왜 인명피해가 커졌을까요?
저는 그 관계자분들의 안전 이렇게 불감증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지적을 하고 싶은데요. 그 투숙객분이 룸에서 타는 소리가 나고 냄새가 난다고 룸을 교체해달라고 요청을 하셨습니다.
네.
그 당시에 어, 거기 그 소방 대상물이라고 하는 호텔의 안전관리자분들이 조금만 더 신경을 썼더라면 화재를 초기에 확인할 수 있었고 진압을 할 수 있었을 거로 보여집니다. 화재는 폭발 사고가 아니면 처음부터 크지 않습니다. 작은 화재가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서 상당히 커지는데 그런 부분을 소홀히 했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그렇게 인명피해라든지 아니면 어, 전체적으로 예, 막대한 어, 사회적 이슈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위원님이 소방서에서 구조대장으로 활약을 하신 지 한 삼십 년 정도 되셨잖아요.
네. 삼십오 년 예, 근무했습니다.
네, 그런 삼십여 년의 경력으로 봤을 때도 이번 화재는 인명피해를 충분히 줄이거나 없앨 수 있는 그런 화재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인명피해가 커졌다는 점 지적해 주셨는데요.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화재 때 완강기가 있었음에도 사용이 안 됐었어요?
일반적으로 불이 날 때 그 일반인들이 완강기를 사용한다는 거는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방자치단체나 아니면 소방관서에서 체험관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는 지금 현재 안전한 거치대에 완강기를 연결을 해서 안전한 상태에서 타고 내려오는 그 어떤 높이에 의해서 탈출하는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두려움에 대한 거를 적응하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그분들이 본인들의 주택이나 아니면 아파트에 설치되어 있는 시설물과 같이 연계를 해서 구조가 예, 안전하지 않은 장소에 거치대가 설치해 있거나 또 완강기를 연결을 하는 방법에 대한 거를 현장에 맞게끔 다시 한번 검토를 하거나 아니면 가까운 소방서에 요청을 해서 그거를 습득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현장 일치가 되지 않다 보니 사실상 혼자서 탈출한다는 거는 정말로 어려울 수도 있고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네, 평소에 이런 부분을 주의 깊게 살펴보거나 또 이렇게 훈련을 해보지 않은 입장에서는 막상 그런 일이 닥쳤을 때 매우 당황하기 십상이죠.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완강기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사용법을 한번 영상을 보시고 또 얘기를 나눠가 볼까요?
빌딩이나 학교, 아파트 등에 가장 많이 설치되어 있는 완강기 사용법입니다. 먼저 지지대를 벽면에 부착한 후 완강기의 속도 조절기의 연결부를 고리에 걸고 지지대와 연결 후 나사를 조입니다. 그 다음 창밖으로 줄을 놓고 벨트를 머리에서부터 뒤집어 쓰고 뒤틀림이 없도록 겨드랑이 밑에 겁니다. 이때 고정링을 조절해 벨트를 가슴에 확실히 조입니다. 그리고 지지대를 창밖으로 향하게 한 후 두 손으로 속도 조절기 바로 밑에 로프 두 개를 잡습니다. 발부터 창밖으로 내밀고 두 손은 건물 외벽을 향해 뻗치고 두 발을 뻗어 내려갑니다.
네, 영상으로 봐도 실질적으로 한번 제가 해보지 않으면 이거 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완강기 사용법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완강기 자체에 대한 거는 일반적으로 예, 숙박업소나 아니면 다중이용시설에 설치되어 있는 완강기라면 관리부터 잘 해야 되는데요.
네. 아, 이게 실제 완강기군요.
예, 예.
네.
중요한 거는 이 안에 있는 이 그, 그 부품들이 햇빛에 노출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밀폐된 상태에서 관리가 돼야 되고요.
그 서늘한 그늘 같은 데 보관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네.
습기가 들어가면 안 되고 햇빛에 노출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해야 되는데 문제는 지금 이게 안전벨트라고 하는 가슴띠입니다.
네.
근데 이 가슴띠를 이렇게 벌리게 되면 본인이 겨드랑이 밑으로 이렇게 끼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 길이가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 길이가 착용을 하고 나서 남습니다.
네. 네.
그런데 안전한 거치대라고 하지만 거치대는 안전합니다. 근데 거치대가 설치되어 있는 장소가 그렇게 안전하고 탈출하기 좋은 장소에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거를 현장 상황에 맞게끔 본인들이 조금 더 나중에 화재 발생 시에 대피할 수 있는 그 역량을 익혀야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소방관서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어, 탈출하는 부분에 대한 걸 한번 체험하고 그걸로 끝나버리기 때문에 실제 상황에서는 대피를 못하는 경우로 나올 수 있고, 그러다 보니 어, 수년 전에 있었던 의정부라든지 이번 같은 경우 어, 부천에서 일어나는 화재처럼 완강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탈출하지 못하는, 또 있다는 것 자체를 모르는 그런 상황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렇군요. 사실 이 완강기를 실질적으로 체험해 본 분들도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학교나 직장에서 저런 체험 같은 것들을 직접 해보면 좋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체험을 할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체험에 대한 거는 실질적으로 모든 환경이 실제 상황하고 일치가 되게끔 이렇게 한 번씩 접해 보셔야지만이, 중요한 거는 이론상으로 배우는 거는 패닉 상태에 빠지면 생각나지 않습니다.
네.
제일 중요한 거는 불이 났을 때 핸드폰을 들고 예, 옆 사람한테 물어봅니다. 패닉 상태에서 빠져서 일일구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네.
번호가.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옆 사람한테 일일구가 몇 번이야 하고 물어보는 사례가 의외로 많습니다.
네. 아, 네.
그렇게 어떤 돌발적인 상황에서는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거는 현장 구조에 맞게끔 탈출하는 방법에 대한 거는 거치대와 완강기를 결합을 하고, 그리고 탈출하는 방법에 대한 거는 한 번 정도는 현장에 맞게끔 체험을 하셔야지만이 돌발적인 상황 때 더 안전하게 탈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이번 화재를 보니까 어, 대피하신 분들이 이제 문 쪽으로 가신 분들도 있지만 화장실로 대피하신 분들도 있어요.
예. 예.
그분 같은 경우에는 샤워기를 틀어놔서 유독가스를 좀 덜 마신 덕에 생명을 구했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요. 어떻습니까? 전문가가 보시기에 화장실로 가는 게 더 안전하다고 보시나요?
아래층에서 화재가 났다는 걸 전제로 보면 해당 층에서 불이 났을 때 예, 그렇게 대피하는 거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래층에서 화재가 났다는 거를 전제로 볼 때 화장실에 가서 대피한다는 거는 하수, 어, 하수 맨홀 쪽에서 유독가스가 위에 유입이 돼서 위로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연기가 유입이 될 수가 있겠군요. 네.
근데 중요한 거는 특히 숙박업소 같은 낯선 환경에 접했을 때는 먼저 그 호텔 룸에 들어가기 전에 확인하셔야 될 게 몇 가지 있거든요. 어떤 거냐? 이 비, 즉 말해서 비상구, 어, 표시등에 대한 거. 이건 지금 현재 피난구 유도등이고 이거는 통로 유도등입니다.
네. 네.
본인이 그 지금 현재 숙박을 해야 되는 장소에서부터 안전한 장소로 갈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거를 먼저 첫 번째 확인하셔야 되고요.
네.
두 번째는 예, 이 완강기 숙박업소마다 법적으로 의무사항입니다. 이거는 국내 기준뿐만이 아니라 해외에도 또 똑같이 적용됩니다. 모든 객실에는 완강기가 설치되어 있거든요.
그 위치를 확인하는 숙박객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렇지 않으면 지금처럼 통로로 나가야 되는데 통로로 나가게 되면 호흡기에 대한 보호가, 보호 조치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통로로 나가면 대피하는 과정에서 예, 사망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그런데 위원님, 한 가지 제가 드는 궁금증이 보통 숙박업소 같을 때 아이들과 같이 갈 경우에는요.
네. 네.
아이들이 한 명이 아니라 두 명, 또 세 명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완강기가 보통 하나만 설치돼 있잖아요. 네.
완강기는 이게 두레박식으로 돼가지고요. 이쪽 끝에 타고 내려가면 반대쪽 줄이 올라와야 되고 그 반대쪽 줄을 또 다시 타고 내려가면 반대쪽이 또 올라오도록 그렇게 높이가 좌우로 이동을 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네. 그러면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투숙이 가족이 네 명이 투숙을 했다 하더라도 네 분이 다 안전하게 탈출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순차적으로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 가슴띠를 조이고 나서 겨드랑이를 예, 붙이셔야 된다는 거.
네. 네.
예, 이렇게 붙이셔야지만이 내가 이 가슴띠로부터 이탈되는 거를 막을 수 있다는 거를 주의를 하시면 되는데, 이 완강기 말고 간이 완강기라고 설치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네. 네.
오래된 건물에는 그렇게 설치되어 있는 게 있는데, 그 간이 완강기는 경우에 따라서 탈출하는 사람이 일회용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그거는 두 사람이 투숙될 때를 대비해서 보통 두 개가 설치되어 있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대한 거는 미리 완강기가 설치되어 있는지 간이 완강기가 설치되어 있는지를 미리 확인했다면 나중에 화재가 발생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당황하지 않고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하나의 팁이 될 수도 있겠는데 그 숙박업소에 도착했을 때 체크인하지 않습니까?
네.
그때 이런 것들을 미리 점검해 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그 반면에 실질적으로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여기에 화재용 긴급 대피 마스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이게 화재 마스크라는 용어로 사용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해외 출장이라든지 지방 출장을 다닐 때 꼭 가지고 다녔습니다.
아, 휴대용으로 가능하군요.
예, 예. 근데 지금 현재 이거를 이렇게, 이거는 교육용으로 지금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탈을 하게 되면 이렇게, 예, 정화통에 뚜껑이 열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끄집어내서, 예, 머리에 착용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 이 정화통에서, 예, 지킬 수 있는, 즉 말해서 이 내가 생존을 위해서 지탱할 수 있는 시간이 약 십오 분 정도를 견딜 수 있다고.
네. 네네. 네. 네. 네네. 거기 산소가 들어가 있는 통인가요?
네. 산소가 아니라 유독가스를 걸르는, 예.
아, 유독가스를 방지한. 예, 예.
그래, 그러기 나서, 예, 착용을 하게 되면 십오 분 동안은 거기다 구조대원들이 올라와서 하든지 아니면 내가 탈출을 하든지 하더라도 최소한 호흡기에 장애가 돼가지고 질식하는, 어, 사망, 어떤 사망이라든지 아니면 중상을 입는 그런 부분에 대한 거는 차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요것도 하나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대비해 가지고 혹시라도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예, 구조를 하기 위해서 이거는 어, 산소 캔이거든요. 그 뚜껑을 연결을 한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호흡을 하면 산소가 나옵니다.
음.
예, 산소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어, 네네.
그러면 이 밀착을 하게 되면 유독가스가 내가 흡입하지 않은 상태에서 안전한 장소로 대피하는 동안에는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산소가 나오네요. 음. 네. 일종의 골든타임을 좀 벌 수가 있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게 꼭 출장을 가기 위해서 하는 것보다는 일반적인 가정에서도 가족의 수에 맞춰가지고 예, 어차피 한 사람의 하나뿐이 못 쓰기 때문에 이거나 이런 부수적인 본인들의 안전과 관련되는 부분에 대한 거는 준비를 하고 한번 사용법 정도는 익혀둘 필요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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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한 벌 챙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이런 안전 장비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생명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요.
생명은 두 번 다시 재생을 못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안전은 소방관들이 현장에 출동해서 구조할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내가 스스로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는 여건에 대한 거를 확보를 하시고 그거를 적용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거를 이론으로만 하고 머릿속으로만 집어넣지 마시고 행동으로 체험해서 익힐 수 있도록 하는 게 본인의 안전과 관련돼서 최선을 다해서 예, 확보할 수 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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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 자, 개인적인 대응. 네, 이것도 중요한데 사실 건물 자체에서 이런 대비를 더 완벽하게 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스프링클러 얘기인데요.
네.
네. 이번 호텔 화재 같은 경우에는 이 법적인 그 의무화 이전에 지어진 건물이어서 이 스프링클러가 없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스프링클러가 작동이 안 돼서 화재를 더 키웠던 것도 사실인데 이 스프링클러가 화재 확산 방지에 도움이 된다면 앞으로는 더 강화된 대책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지금 어, 소방행정 자체는 대물행정입니다. 대물행정이라는 거는 항시 어, 물건으로 하는 행정이기 때문에 법적 기준이 없는 상태에서 나중에 추가로 설치를 하게 되면 그 건물주, 예, 상당히 그 어떤 재산적인 피해도 되고 공간을 확보를 비워야지만이 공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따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급 적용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건물주께서 그 어떤 용도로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중이용이 이용하는 이용시설이나 아니면 숙박업소를 이용한다 하면 그 스프링클러 설비를 본인이 미리 설치를 하면 되는데 평상시에 예, 어떤 위험이 닥치기 전에는 그런 안전과 관련되는 부분에 대한 의식이 아직까지는 예, 조금 부족하거나 거기까지를 생각을 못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건물주께서 조금 그 고려하셔가지고 어, 어떤 사업을 하시기 전에 그런 안전과 관련되는 부분에 대한 거를 미리 조금 개선을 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이 노후화된 건물이 문제인데요.
네.
예, 조금 더 법이 강화돼야 된다라는 그런 의견도 있는데 어떠십니까?
법이 강화된다는 것 자체에 대한 거는 또 다른 표현을 하게 되면 민폐를 양상하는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물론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법이 강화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그 합리적, 그 합의점 자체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법적인 기준과 현실적인 부분에 대한 거를 약간의 이해에 충돌 관계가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한 거를 법 집행을 강화, 강화하거나 강력하게 추진 못하는 부분이 없잖아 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 같아서는 법으로 강화하기 이전에 내가 하고자 하는 사업에 대해 있어서 예, 다중의 인명과 관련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재산에 대한 거는 나중에 확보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생명과 관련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예, 어떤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다시 회복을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내 가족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시설을, 안전시설에 대한 거는 좀 더 강화를 해주시면 오히려 더 예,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예, 역할을 같이 예, 십시일반 동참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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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네. 네, 그래서 이 지점에서 다시 한번 조금 정리를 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호텔 등 숙박업소에 투숙할 때 확인해야 될 몇 가지 사항이 있어요. 그 부분을 차근차근 한번 다시 소개해 주실까요?
네. 네. 어디든지 간에 어, 예, 낯선 환경에 가셔가지고는 이거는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혹시 아파트에 사시나요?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네.
예, 아파트 밑에 한번 혹시 걸어서 내려가 보셨나요?
아파트 밑에요?
예, 밑으로 아랫집으로, 아랫집으로.
아니요. 아니요.
거기 혹시 계단이 몇 개 정도 있는지 보셨어요?
아, 그거는 제가 세보지는 않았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왜 그러냐면 연기가 꽉 차 있는 상태에서 숫자를 예를 들어서 보통 여덟 개에서 한 계단 중간층까지 내려가는 게 여덟 개에서 열한 계단 정도가 있거든요.
네네.
그런데 그 숫자를 알고 눈을 감고 내려가더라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돌면 된다 하고 내려가는 거하고 그 숫자를 몰라가지고 그냥 더듬더듬 하는 거하고는 대피하는 시간에 대한 장애가 시간이 차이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떤 숙박업소에서 하는 경우도 마찬가지고 가정에서도 지금 이 그 피난구 유도등, 통로 유도등에 대한 거를 내가 안전한 장소로 이동하는 이동 동선에 대한 거를 익혀둘 필요가 있습니다.
네네. 네.
예. 그리고 나서 그 실을 나올 때는 특히 화재가 났을 때는 꼭 문을 닫아 주셔야 됩니다.
아, 문을 여는 게 아니라 문을 닫아야 되는 거죠?
예, 문을 닫아야지만이 내가 탈출하려고 하는데 연기가 나를 쫓아오지 않는 겁니다.
네. 네.
연기가 나보다 더 빨리 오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 연기의 이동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꼭 문을 닫아서 더 이상 나를 아니면 주변의 사람들이 대피하는데 장애가 되지 않도록 꼭 문을 닫아 주셔야지만이 그 대피하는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인명피해를 막, 막을 수가 있고 보다 더 신속한 대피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위원님, 근데 이번에 그렇게 해서 대피를 밖으로 하시다가 네. 에어매트에 잘못 떨어져서 돌아가신 안타까운 사고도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에어매트에 대한 안전성 논란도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에어매트로 탈출을 하기 이전에 먼저 완강기로 먼저 탈출하셔야 됩니다.
네.
에어매트는 완강기로 탈출을 못하는 경우에 대비해서 최후의 수단으로, 최후의 수단으로 탈출한다. 탈출 장비가 아닙니다. 그거는 생존을 위해서 마지막 최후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장비거든요.
네네.
특히 일반인들이 오 층 이하에 대한 거는 조금 그래도 괜찮습니다만은 오 층 이상, 완강기가 지금 십 층까지 예, 낙하를 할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 오 층 이상에서 낙하를 해가지고 생존한다 하는 부분에 대한 거는 안전하게 낙하해야 된다는 거는 그 에어매트 중앙 부분으로 뛰어내려야 되고요.
네네.
그거는 본인이 뛰어내리고 싶다 해서 뛰어내리는 게 아니라 밑에 있는 누군가가 유도자가 유, 어, 유도에 따라서 예, 뛰어내려야 됩니다. 즉 말해서 위에서 에어매트가 펴진 거는 보이는데 그 밑에 공기가 차 있는지 안 차 있는지 모릅니다. 안 보입니다.
네.
그러면 밑에서 뛰어내리라고 할 때 뛰어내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뛰어내리게 되면 공기가 안 차 있는 상태에서 뛰어내리게 되면 그냥 떨어, 예.
아. 네. 충격이 흡수, 네.
충격이 아니라 그냥, 예, 그냥 매트 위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바닥에 떨어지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냥 바로, 네. 바닥에 떨어지는 것 같군요.
또 이번처럼 매트가 중간에 어떤 이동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네.
그럴 때는 그 이동에 대한 게 바로 잡혀서 정상적으로 전개가 돼 있는 상태에서 중앙 부분으로 힘차게 뛰어나와야지만이 하지, 그렇지 않고 에어매트가 어떤 변화가 있는 상태에서 뛰어내리면 그거는 그냥 추락하는 거하고 똑같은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에어매트로의 탈출은 탈출이라는 게 아니라 정말로 최후의 수단.
네.
예, 어쩔 수 없이 이 방법이 아니면 안 된다 할 경우에 택하셔야지, 그 전에 예, 스스로 화재 마스크를 쓰고 자력으로 대피하거나 아니면 완강기를 이용한 자력의 탈출을 먼저 선택을 하시고, 그게 불가능할 때 예, 최후의 수단으로 에어매트를 사용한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그 전에 예, 저 뛰어내리면 안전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뛰어내리시면 절대 안 됩니다.
네네. 네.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초기에 그러니까 구조대원들이 에어매트를 잡았어야 된다, 뒤집히지 않도록 그런 지적도 나왔는데 그거는 어떻습니까?
네. 네. 네.
구조 매뉴얼상 잡아야 됩니까?
잡아야 되는 거는 맞습니다.
네.
지금처럼 예, 그 떨어지는 체중의 무게와 밑에 공기, 에어매트에 지금 공기를 주입했지 않습니까?
네네.
그거에 대한 마찰 충격으로 인해서 예, 에어매트가 예, 방향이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동을, 그 흔들리는 거를 막기 위해서라도 고정을 시키거나 잡아줘야 되는데, 바로 에어매트 옆에서 잡았다가는 또 오히려 잡고 있는 사람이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 거리를 음, 두고 이격해서 그리고 나서 잡아야 되는데, 어, 이번 같은 경우는 출동대원들이 초기에 예, 그 인원들이 출동한 인원들이 적어서 제대로 잡지 못한 상태에서 첫 번째 분이 낙하를 하셨던 걸로 보여지고, 두 번째 분은 예, 에어매트가 예, 뒤집히고 안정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급하니까 뛰어내렸던 것 같아요.
네. 뒤집힌 상태에서. 네. 네. 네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거기서 급할수록 저희들 속담에 예, 돌다리도 두들겨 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일단 뛰어내리기 전에, 뛰어내리고 난 다음에는 그건 다음이거든요.
네네.
그 전에 내 호흡기, 즉 말해서 열기는 그 나름대로 아직까지는 안 왔습니다.
음.
근데 거기서 참지 못하는 거는 유독가스거든요.
네네.
예, 화학섬유로 되어 있는 유독가스에 대한 호흡기, 흡입물에 대한 거를 최소화하고 버틸 수 있는 데까지 버티고 밑에 에어매트가 안정화된 다음에 탈출을 했으면 아마 두 번째 분은 제 생각 같아서는 뒤집힌 상태라 하더라도 예, 그렇게 운명을 달리하는 상황은 나오지 않았을 걸로 보여집니다.
네.
근데 너무 빨리 탈출을 하는 바람에 그런 부분이 조금 안타깝습니다.
네. 네. 네, 급할수록 오히려 더 침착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
네.
호텔뿐만이 아니라 다중 이용시설들이 많은데요.
네.
그 말씀하신 김에 목욕탕이라든지 아니면 요즘에는 이제 지하시설에서도 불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대피 요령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예, 제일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낯선 곳에 가서 예, 확인해야 될 거는 내가 낯선 곳이기 때문에 거기에 구조를 모르지 않습니까?
네네.
지금처럼 피난구 유도 등, 통로 유도 등을 따라서 예, 내가 사람은 회귀 본능에 따라 가지고 들어왔던 문으로 나가려고 하는 본능적인 게 있거든요. 특히 갑작스러운 돌발적인 상황이 바뀌게 되면 더 그렇습니다. 근데 중-, 중요한 거는 친구 따라 강남 갈 수 있거든요. 그만큼 다른 사람들이 가는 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먼저 인식한 대로 대피할 수 있어야 됩니다. 특히 공연장 같은 데서 예, 압사사고 나는 경우가 그거거든요.
네.
많은 분들이 들어왔던 대로만 그대로 탈출하려고. 근데 공연장 같은 데 사방에 지금 현재 비상구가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서 내가 있는 위치로부터 이런 비상구가 어느 쪽이 제일 가까이 있는지, 들어왔던 데는 어딘지, 나가는 데 제일 가까운 데가 어딘지 그런 부분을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많은 분들이 거기에 대해 순간적으로 예, 한쪽으로 이렇게 탈출을 하기 위해 가지고 몰리는 부분보다는 좀 더 안정되고 어, 안전한 가까운 쪽으로 이렇게 대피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한 거는 본인이 확인하셔야지 누가 안내해 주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본인이 어디 가든지 낯선 환경 속에서는 그런 내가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거는 한 번 정도는 확인하는 그런 절차가 필요합니다.
네. 네네.
오늘 말씀 중에 사실 일일구가 몇 번이지의 모든 핵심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급한 상황에 있을 때는 오히려 더 침착해야 된다. 또 낯선 환경에서는 안전에 대해서 미리 돌다리를 두들겨 보듯이 점검이 필요하다. 이 두 가지 말씀을 잘 기억하면은 안타까운 사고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멘트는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